결혼한 자녀 집에 잘못 찾아갔다가 평생의 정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주말 아침, 그냥 얼굴 보고 싶어 들른 방문, 김치 한 통 들고 밥이나 먹자 하고 갔던 오후, 손주가 보고 싶어 잠깐 들렀던 그날의 짧은 시간, 퇴근길에 근처라며 편하게 찾아간 평일 저녁, 겉으론 다정한 모습 같지만 이 순간들이 쌓여 어느 날 관계의 벽이 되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때 마음속에 이런 불안이 스칩니다. 내가 혹시 그 집의 평화를 깨고 있는 건 아닐까? 이 방문이 자녀 부부에게 상처가 되진 않았을까? 오늘은 바로 그 이유. 결혼한 자녀 집에 함부로 가면 안 되는 진짜 이유 5가지를 천천히, 그러나 깊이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첫째, 예고 없이 들르는 방문을 피하기. 첫째, 예고 없이 들르는 방문을 피하기. 토요일 오전, 장을 보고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갑자기 아들 얼굴이 보고 싶어 전화를 걸까 하다가 그냥 깜짝 방문하면 더 좋아하겠지, 이런 생각이 앞서 반찬통을 챙겨 들고 문 앞에 섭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현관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어머니, 웬일이세요? 그냥 얼굴 보고 싶어서 왔지. 아들은 잠시 웃지만 눈길이 부엌 쪽으로 흘러갑니다. 그곳에서 며느리가 냄비를 들고 나옵니다. 갑작스러운 방문에 당황한 표정이 스칩니다. 차라도 드릴까요? 아이, 괜찮다. 밥이라도 같이 먹자. 그 말을 듣고 아들이 애써 웃으며 방 안으로 들어갑니다. 점심을 서둘러 차린 뒤 며느리는 설거지를 하며 작은 한숨을 내쉽니다. 어머님 오시면 좋은데 오늘은 좀 힘들었네. 그 목소리를 아들이 들으며 TV 볼륨을 조용히 낮춥니다. 돌아오는 길에 문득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내가 귀찮은 사람이 된 걸까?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자녀가 꾸린 집은 이제 그들만의 일상을 가진 공간입니다. 갑작스러운 방문은 그들의 계획과 흐름을 흔들어 놓습니다. 방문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이번 주말 얼굴 보러 가도 될까? 그 한마디가 자녀에게는 큰 배려로 전해집니다. 준비된 방문은 기쁨이 되고 예고 없는 방문은 때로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를 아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둘째, 오래 머물러 그 집의 리듬을 깨지 않기. 저녁 6시, 오랜만에 찾아간 아들 집. 식탁에는 따끈한 음식이 오르고 손주가 옆에서 까르르 웃습니다. 어머니, 더 드릴까요? 며느리의 얼굴에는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아들도 이런저런 이야기로 어머니를 반깁니다. 시간이 흐르고 시계는 밤 9시를 가리킵니다. 거실에서 놀던 아이가 졸린 눈을 비비며 칭얼댑니다. 며느리가 부엌에서 설거지를 멈추고 살짝 묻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좀 더 계실 계획이세요? 아유, 오랜만인데 더 이야기하고 가야지. 어머니가 웃으며 대답하지만 며느리의 표정에 잠깐 망설임이 스칩니다. 아들은 조용히 시계를 봅니다. 내일 아침 일찍 출근해야 하는 일정이 머릿속을 스칩니다. 하지만 입을 열지 못합니다. 엄마가 서운해하시겠지. 그 생각이 앞섭니다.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 집의 저녁 일상이 흔들립니다. 아이를 재우는 시간, 부부만의 조용한 대화가 뒤로 밀립니다. 처음에는 반가웠던 방문이 점점 긴장으로 바뀌어 갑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엄마, 오늘은 잠깐만 보고 갈게. 시간 오래 뺏지 않을게. 그 한마디가 자녀의 마음을 가볍게 만듭니다. 짧은 만남이 오히려 더 큰 정으로 남습니다. 가벼운 발걸음이 오래도록 사랑으로 기억됩니다. 셋째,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간섭하지 않기. 오랜만에 찾아간 딸네 집. 거실 한쪽에 아이 장난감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엄마 마음에 그 모습이 못마땅합니다. 얘야, 이렇게 두면 안 되지. 아이 교육은 어릴 때부터 바로 잡아야 한다. 딸이 머쓱한 웃음을 짓습니다. 엄마, 요즘은 놀이 중심이라 괜찮대. 에이, 내가 애 셋을 키워봤는데 그건 틀린 거야. 옆에서 듣던 사위가 조심스레 말합니다. 저희가 알아서 해볼게요. 그 한마디에 방 안의 공기가 잠시 멈춥니다. 엄마 마음은 사랑뿐입니다. 하지만 자녀 입장에서는 한 번, 두 번 쌓이다 보면 우리가 늘 부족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순간부터 부모의 방문은 부담으로 변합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물어봐. 내가 겪은 경험이 필요하면 이야기해 줄게. 그 한마디는 조언이 아니라 든든한 마음으로 전해집니다. 자녀는 우릴 믿어주시는구나 하고 느낍니다. 간섭하지 않는 사랑이 가장 긴 사랑으로 남습니다. 넷째, 작은 생활 방식을 존중하기. 아들 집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띕니다. 거실 소파가 창가 쪽이 아니라 벽 쪽에 붙어 있습니다. 부엌 칼은 당신이 알던 자리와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얘야, 칼은 이렇게 놓아야 하지 않니? 소파는 빛 잘 드는 쪽으로 돌려야지.
엄마의 말에 며느리가 잠시 멈춥니다. 아, 저희는 이렇게 쓰는 게 편해서요. 그 대답이 어쩐지 서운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 집은 이제 그들의 삶이 깃든 공간입니다. 작은 물건 하나에도 그들만의 이유와 습관이 있습니다. 부모의 기준이 다 맞는 건 아니듯 자녀의 기준이 틀린 것도 아닙니다. 그 차이를 받아들일 때 자녀는 이렇게 느낍니다. 우리 살림을 존중해 주시는구나. 그 순간 방문은 부담이 아닌 따뜻한 교류가 됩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눈에 거슬려도 말하기 전 잠시 멈춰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저 집은 저 집의 방식이 있지. 존중은 말 없이도 전해집니다. 그 조용한 마음이 관계를 더 깊이 이어줍니다. 다섯째, 그리움을 남기는 발걸음이 되기. 주말마다 들르는 부모님을 처음엔 반갑게 맞이하던 자녀. 하지만 어느 날 며느리가 부엌에서 남편에게 속삭입니다. 이번 주말은 좀 쉴 수 없을까? 어머님이 또 오신대. 남편은 난처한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엄마가 보고 싶다잖아. 그냥 조금만 참자. 부모는 그저 사랑이라 여겼지만 자녀에게는 점점 의무가 되어갑니다. 방문 날짜를 앞두고 집을 정리하고 메뉴를 고민하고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이번 주는 그냥 우리끼리 쉬고 싶었는데. 그럴 때는 발걸음을 조금 늦춰보세요. 이번 달은 연락만 하고 넘어가자. 그 한 번의 비움이 자녀의 마음속에 그리움을 남깁니다. 엄마, 요즘 안 오셔서 보고 싶었어요. 그 말을 들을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그 기다림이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가끔씩 기다려지는 발걸음이 자녀의 마음속에 오래 남습니다. 사랑은 자주 찾는 것보다 때로는 그리워하게 두는 것에서 더 빛납니다. 지금까지 자녀 집을 대할 때 지켜야 할 5가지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쯤에서 부모로서 느끼는 당신의 감정을 잠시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자식을 생각하면 여전히 가슴 한켠이 뜨겁습니다. 내 손으로 밥을 해 먹이고 싶고 내가 더 챙겨주어야 안심이 되는 마음. 그 마음이 앞서서 문을 열고 들어갔을 뿐인데 돌아서는 길에 묘한 서운함이 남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사랑으로 찾았지만 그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지 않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괜히 마음이 시립니다. 부모는 늘 주고 싶습니다. 살림을 더 편하게 해주고 싶고 아이들을 더 건강하게 키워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 깨닫습니다. 내가 사랑으로 꺼낸 손길이 그들에게는 간섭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서운하기도 하고 조금은 외로운 마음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만큼 당신이 오래도록 사랑해왔다는 증거이니까요. 자식의 집에서 한 발 뒤로 물러서는 일은 이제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 마음을 스스로 쓰다듬어 주세요. 내가 서운한 건 내가 사랑했기 때문이구나. 이렇게 속으로 말해보세요. 그때부터 부모의 사랑은 새로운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한 발 물러서는 선택이 결코 당신을 작게 만드는 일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 사랑은 여전히 그 집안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말없이도 전해지는 마음이 오히려 더 깊이 남을 것입니다. 혹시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만의 경험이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떠오르는 분이 있다면 가볍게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 한 번의 나눔이 누군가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 마음에 따뜻한 햇살 한 줄기 머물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